이번 영상에서는 퇴직일시금 청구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 영상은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우편을 통한 청구서 작성 방법을 담고 있는데, 인터넷 청구는 즉시 접수가 이루어지고 청구서 작성과 동시에 예상 퇴직급여 확인이 가능하며 계좌 등을 잘못 작성할 가능성이 적습니다. 따라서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신 분들은 공단 홈페이지를 통한 인터넷 청구를 추천드립니다. 먼저 청구서 출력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공무원연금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해 민원 상담 탭을 클릭합니다. 민원 상담 탭 하단에 있는 각종 서식으로 이동하고 연금 서식을 클릭한 후 사십삼 번 퇴직연금 일시금 퇴직수당 청구서를 출력해주세요. 청구서는 위쪽부터 순차적으로 작성하도록 구성되어 있는데 일시금과 퇴직수당 청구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체 재직기간에 대해 일시금을 지급받고자 하면 퇴직일시금 청구에 체크해 주시면 되고, 국민연금 연계나 재직기간 합산 등의 사유로 일시금을 청구하지 않는다면 퇴직일시금 미청구에 체크하시고 해당하는 미청구 사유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퇴직수당은 국민연금 연계 또는 재직기간 합산 대상이 아닙니다. 일 년 이상 근무한 경우 퇴직수당이 발생되므로 퇴직수당 청구에 체크하시고 퇴직수당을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인적사항과 주소, 지급계좌 항목입니다. 급여 산정 내역 등 우편으로 안내드리는 자료가 있으니 우편물 수령 주소는 도로명 주소로 정확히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급여 수령 금융기관 항목에는 급여를 지급받을 은행과 계좌번호를 정확히 기재해 주시면 되는데, 아이알피 계좌와 공무원연금 안심통장은 입출금 시간과 한도 등이 정해져 있어 지급이 불가합니다. 반드시 본인 명의의 보통예금 계좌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공단을 통해 일부 은행에서 금융기관 알선대출을 받고 그 잔액이 남아있다면 일시금과 퇴직수당 모두 대출받은 은행으로만 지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퇴직 사유와 퇴직일 등을 작성하는 칸이 있는데, 의원면직 또는 임기 만료로 인한 퇴직의 경우에는 퇴직 사유의 일반 퇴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단에 청구인 서명 또는 날인 부분까지 작성하시면 청구서 작성이 완료됩니다. 작성하신 청구서에 오타나 누락사항이 있으면 청구서 접수 및 급여 지급이 지연될 수 있으니 반드시 작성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구서는 우편과 팩스를 통해 제출이 가능하며 접수 후에는 청구서에 적어주신 휴대전화 번호로 접수 안내 문자가 발송됩니다. 퇴직일시금 청구서 작성 방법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무원 연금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아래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라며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공단 유튜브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